어, 한 나라만 계속 올리다가 아, 내가 지겨워가지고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 세계 한 십 년 정도 돌았는데 각 나라마다 조금씩 글을 올리려고 생각 중입니다. 내가 지겨워서 안 돼가지고. 이제 괌에 렌트카 이제 빌리는 법인데, 일단 나는 부산 사람이니까, 아, 이건 좀 최근 자료네요. 그래서 부산 김해에 에어 부산 라운지가 생겼는데, 그리고 새로 생긴 허브는 웬만한 뭐 신용카드 다 가능하고, 식사는 허브가 대, 허브가 좋습니다. 근데 내 카드 연회비 한 이십만 원 정도 되면 다 허브 라운지 들어갈 수 있고, 칸이나 에어 부산 식사 없고 샌드위치만 있고. 아니, 내가 진에어 탔는데 괌왕복이 사십만 원인데 팔십만 원인데 한 몇 개월 전에 하면 사십만 원짜리도 있어요. 무슨 인천 파리 왕복보다 더 비싸냐고. 아무튼 뭐 내가 좀 늦게 예약한 뭐 내 잘못도 있지만, 뭐 담요도 없고 뭐 식사도 안 좋고 뭐 삶은 계란 이런 거 줘요. 내가 참 기가 차서. 그러니까 내 비행기 안에는 삼십만 원짜리, 사십만 원짜리, 내같이 비싼 팔십만 원짜리 다 섞여 있는 웃기는 비행기였어요. 비행기는 일찍 예약해야지. 이건 이제 에어아시, 어, 아시아 에어 부산 라운지입니다. 괌 여행에서 내가 정말 부끄럽게 생각한 거는 닛산 차를 렌트한 것인데, 전범기업은 뭐 파나소닉, 닛산, 아사히, 기린 있는 건데 한 이백 개쯤 됩니다. 근데 미쯔비시가 제일 악질이니까 어, 대부분 국내에 있는 볼펜이 미쯔비시 거거든요. 여러분 미쯔비시, 미쯔비시 볼펜 쓰지 마세요. 내가 고의로 닛산을 빌린 건 아니고 부킹닷컴에서 그냥 차를 렌트해 주는데 거기 닛산이 제휴돼 있었어. 내 잘못이 아니야 정말. 씨. 도착하니까 어비스도 있고 뭐 허츠, 닛산 뭐 다 있었는데, 허츠 뭐 어, 어비스도 제 빌려봤고 허츠도 빌려봤는데 다 똑같아요. 근데 닛산 다음에 닛산 빌리면 안 되지. 어, 출발 전에 예약하고 바우처 출력하는 게 좀 빨리빨리 통합니다. 그리고 대부분 다 한국어 직원이 있기 때문에 소통이 문제 없어요. 이런 거는 나는 옛날에 외국에 여행해서 차를 렌트할 때 항상 이런 걸 신경 썼거든요. 이런 덴트. 근데 얘들은 뭐 신경 안 써. 뭐 어디 크게 파손돼, 파손되지 않으면. 출, 동쪽 출국장 쪽이 있고 나가면 그 East Arrival이라 적혀 있어. 그래서 이 괌 공항은 대부분 일반 통이라서 잘못 진입하면 빙빙 돌아야 되니까 어, 어, 공항에 도착해서 어, East West를 잘 봐야 돼. 어, East Arrival에 주차를 해야 되지만, 예, 들어갈 때는 West 서쪽 주차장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풀보험은 하루에 십 달러 더 줘야 되는데 또 웬만한 긁힌 건 신경도 안 쓰더라고. 음, 그래서 나는 뭐 좀, 난 늘 빌리면 이렇게 사진을 찍어두는 게 습관이라 찍어두는데 뭐 직원은 그냥 무시하더라고요. 아, 닛산 차는 좋아. 차는 뭐 겉대가리만 한데 좋아요. 아무튼 차는 좋지만 닛산이라서 정말 좀 미안했어요. 지금 요즘 시국이 안 좋거든. 취권이 무서운 이유, 필름이 끊긴다는 거죠. 스승의 원수, 널 오늘 끝장내주겠다. 왜 또 왔어? 벌써 삼 일째야. 뭐 흔한 여고생 사진이죠. 예. 본인을 희생해서 이렇게 하, 좌중을 웃긴다니 정말. 내일부터 아침형 인간이 되겠다고 가족들에게 말하자 여동생이 나에게 말했다. 인간이 먼저 되라. 경찰대학에서 학생들에게 강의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것은 범인의 사진입니다. 눈이 하나밖에 없는 사람입니다. 교관이 말했습니다. 옆에서 찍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학생에게 물었습니다. 자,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저는 귀가 하나밖에 없는 사람을 잡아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옆에서 찍은 거라고 말했잖아요. 교관이 약간 짜증내듯이 말했다. 근데 세 번째 학생이 범인은 콘택트 렌즈를 하고 있습니다. 맞았어. 교관이 이제서야 제대로 맞추는 학생이 있다며 반기며 말했다. 네 사실 어떻게 알았지? 세 번째 학생이 말했다. 그게 뭐 눈하고 귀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안경을 쓸 수 없기 때문이죠.